반갑습니다. 자, 75번 문제 보겠습니다. 75번 문제의 포인트는 뭐야? 그렇지? 이 등식이 K 값에 관계없이, 무슨 값에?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할 때, 그럼 K에 대한 항등식이죠. 그렇죠? 오케이. 그럼 K에 대해서 내림 차순 정리. 그렇지? K에 대해서 K 1차죠? 여기도 1차. 그럼 K에서 1차. 그 다음에 K 빵차는 는 0꼴로. 그러니까 우리가 계수 비교법을 통해서 이놈이 0, 이놈이 0이 돼야 되겠지. 왜? 이게 0K 플러스 0이니까. 됐나요, 우리 친구들? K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정리해보자, 우리 친구들. 적어볼까? 한번 적어볼게. K 빼기 1 X의 제곱 문제를 적어보자. 3x 플러스 K 마이너스 1에 y제곱 플러스 3y 마이너스 8k 플러스 2는 0을 K에 대한 내림차순. K에 대한 내림차순 는 0꼴로. 그럼 여기 쪽 친구들 x제곱, 그 다음에 k 어디니? 여기 있다. 그렇지. 플러스 y제곱, 또 k 여기 있네. 마이너스 8이 되고, k 없는 놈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, 그 다음에 마이너스 y제곱, 그 다음에 플러스 3y 플러스 2가 되겠네요. 그래서 이 값이 0, 이 값이 0이 되면 되지. 그럼 첫 번째 x제곱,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8이 돼야 되겠다. 그렇지. 8 빼기 8은 0이 되니까. 그 다음에 놈 x제곱 y제곱 보이죠? 마이너스 묶을까? X제곱 플러스 y제곱. 왜요 선생님? 그럼 이 값을 알고 있으니까. 오케이. 그 다음에 3로 묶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. 3 x 플러스 y 플러스 2는 이게 0이 돼야 돼. 그렇지. 그런데 우리는 알고 있어. 이 값이 몇이라고? 8이라고. 오케이. 그럼 좀 이쁘게 정리할까? 3 x 플러스 y. 그렇지? 마이너스 8 더하기 2니까 마이너스 6. 이항하면 6이 되겠네. 그래서 x 플러스 y는 이 값이라는 조건이 나오네요. 됐습니까? 오, 그래. 근데 문제는 뭘 물어봤어? x, y 두 수의 곱? 어머나 세상에 두 수의 합, 두 수의 곱. 곱셈 공식의 변형을 생각해야 되겠지? 이 곱셈 공식의 변형. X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2xy는 8이라네. 그래서 두 수의 합이 2가 되잖아. 그럼 2의 제곱은 4. 4 빼기 2xy는 8이 되니까. 그렇죠? 그럼 마이너스 2xy는 2하면 4. Xy 값은 얼마가 되니 우리 친구들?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. 됐나요 우리 친구들? 포인트는 이거였어. 그렇지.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하니까 K에 대한 항등식. 그렇죠? 그래서 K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한다는 거. 는 0꼴로. 오케이. 됐나요 우리 친구들? 예.